여러분도 아마 마늘을 자주 섭취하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마늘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고기와 함께 쌈을 싸먹거나 요리에 넣는 조미료 정도로만 여깁니다. 고기나 요리를 돋보이게 해주는 조연의 역할에 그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세계 십 대 건강식품 중 하나인 마늘을 요리의 주연으로 캐스팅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마지막 승부로 유명한 가수 김민교 씨는 위암으로 위의 칠십 퍼센트를 절제를 했다고 해요. 반면에 위암 말기로 시한부 육 개월 판정을 받았던 문영호 씨는 마늘과 특별한 이것으로 만든 영양제로 팔 년이 지난 지금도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미디언 이용식 씨는 심지어 뇌경색으로 뇌세포를 잃고 심근경색으로 죽다 살아났을 정도로 혈관 건강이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전문의가 혈관을 위해 매일 열 개씩 먹는 것이 바로 마늘입니다. 특히 마늘과 최고의 궁합인 이것을 함께 먹으면 막힌 혈관을 뻥 뚫어주는 약이 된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마늘을 일 년 이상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비법까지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마늘을 이백 퍼센트 더 건강하게 먹는 황금 정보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가수 김민교 씨를 기억하시나요? 가수 김민교 씨는 천구백구십사 년 가요 프로그램에서 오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마지막 승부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위암이라는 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위암은 그의 위 칠십 퍼센트를 절제해야 할 정도로 심각했죠. 김민교 씨는 현재 오십오 세로 여전히 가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미사리 카페와 나이트클럽에서 노래를 부르며 때로는 슈퍼마켓에서도 공연을 했습니다. 맥주 박스 위에서 노래를 부르기도 했죠. 생계를 위해 열심히 살아야 했던 그는 이제 새로운 무대인 휴게소를 선택했습니다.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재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승부의 성공 뒤에는 가려진 현실이 있었습니다. 제이의 전성기 시절 찾아온 시련이 바로 위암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원망했지만 그는 가족의 힘으로 시련을 이겨냈습니다. 아내는 남편을 대신해 생활 전선에 뛰어들었고 사랑스러운 두 딸은 아픈 아빠에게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새빨간 양말에 짧은 반바지를 입고 무대에 서서 트로트에 맞춰 흥겨운 춤을 추며 생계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존심 같은 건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고 해요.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결심을 했고 그 다짐이 무대에서 열정적으로 노래하는 모습에서 느껴집니다. 두 남자가 함께 마지막 승부를 준비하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김민교 씨의 아내는 위암 회복을 위해 끓인 누룽지에 김치나 간단한 밑반찬으로 식사를 즐기는 편이라고 하는데요. 식탁에서 빼놓지 않고 등장하는 것이 있죠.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이 위암 예방에 얼마나 좋은지 다른 사례를 통해 알아볼까요? 여러분, 한국형 위암을 잡고 싶다면 위염부터 잡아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위염이 위암의 주요 원인인데 한국인 백 명 중 팔십육 명이 위염 환자라고 하네요. 여러분도 혹시 위염을 방치하고 계신가요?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바로 그런 상황을 겪은 분입니다. 문영호 씨는 위암 말기, 시한부 육 개월이라는 선고를 극복한 기적의 주인공이죠. 이십 대부터 꾸준히 운동하며 건강에 자신 있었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내시경 검사 중에 위암 말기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육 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고 수술조차 어려운 상황이었답니다. 그런데 팔 년이 지난 지금 그분은 누구보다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적이 가능했을까요? 암 극복에 도움을 준 천연 영양제가 바로 마늘이라고 하는데요. 식사 후 부엌으로 가는 이유가 특별한 영양제를 만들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이 영양제는 문영호 씨가 틈틈이 챙겨 먹는 비결이기도 하죠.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꿀과 마늘만 있으면 됩니다. 먼저 마늘을 손질한 후 물기가 없도록 잘 말려줍니다. 그런 다음 찜기에 넣고 십오 분간 쪄주세요. 찐 마늘을 꿀이 반 정도 들어간 병에 넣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꿀마늘이 완성됩니다. 매일 산을 오르다 보니 피로가 쌓이곤 했는데 피로 해소에 꿀만큼 좋은 게 없다고 해요. 그리고 마늘은 세계 십 대 건강식품 중 하나로 그 효능이 대단하죠. 여러분, 마늘과 꿀을 함께 먹는 것이 얼마나 건강에 좋은지 알고 계신가요? 마늘의 알리신이 꿀의 항산화 성분과 결합하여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며 피로 회복을 돕습니다. 특히 꿀은 마늘의 매운맛을 완화시켜주고 소화 과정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마늘 섭취가 부담스러운 분들에게도 아주 적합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코미디언 이용식 씨를 기억하시나요? 이용식 씨는 과거에 심근경색을 겪은 적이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뇌 엠알아이 검사를 진행했는데 놀랍게도 이용식 씨의 뇌에서 열공성 뇌경색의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새끼손가락 손톱 크기만큼의 뇌세포가 이미 죽어 있었다니 정말 충격적이죠. 뇌경색이 왔다 갔는데도 전혀 알지 못했다니 믿기 어려운 일입니다. 엠알아이 사진을 보면 하얗게 변한 부분이 보이는데 이는 세포가 조금씩 죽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세포들이 늘어나면 혈관성 치매는 물론 파킨슨병 같은 퇴행성 질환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빠에 대한 걱정 때문일까요? 그의 딸은 결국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는데요. 아빠를 위해 새벽 기도까지 다니고 있다니 딸의 진심 어린 걱정이 느껴지죠. 슬퍼하는 와중에도 잔소리를 하는 딸의 모습이 참 귀엽죠. 아빠 없이는 못 살겠다며 아빠 걱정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딸, 그리고 미안한 마음뿐인 아버지. 이용식 씨의 딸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사건이 있다고 하는데요. 딸이 유치원에 갈 준비를 하던 시절의 이야기랍니다. 출근 준비 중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이 찾아왔대요. 상상조차 힘든 끔찍한 고통이었다고 합니다. 마치 커다란 쇠꼬챙이가 가슴에 박히는 느낌이었다고 하죠. 딸에게는 충격적인 아빠의 모습이었겠죠. 의사의 빨리 오면 살 수 있다는 말에 바로 수술실로 직행했고 지금 이렇게 살아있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아빠가 또 쓰러지면 어떡하지 하는 마음에 지금도 아빠가 죽는 꿈을 꾼다고 해요. 여러분, 혹시 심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나요? 한의사가 딱 한 가지 식품만을 추천드린다면 그것이 바로 마늘이라고 하는데요. 매일 마늘 두 알만 드셔보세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뿐만 아니라 자양강장, 항암, 항염증, 항균, 항산화 작용까지 마늘에는 이러한 역할을 하는 성분들이 가득합니다. 이런 효능 덕분에 실제로 마늘 추출물은 영양제나 약에 널리 사용되고 있죠. 실제로 자료를 조사하다 보니 이상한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심혈관 질환을 이겨낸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면 아침에 마늘 주스 또는 마늘 우유 같은 걸 마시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마늘로 혈관 건강과 젊음을 되찾은 사람들의 이야기와 마늘과 최고의 궁합식품으로 만드는 마늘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마늘로 삼 개월 만에 고혈압은 물론 삼십이 킬로그램 감량했다는 유창민 씨는 음식점을 운영하는 분입니다. 직업 특성상 그는 독소가 쌓이는 식습관을 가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일하면서 계속 집어먹는 것이 습관이 되면서 결국 백십칠 킬로그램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매년 다이어트를 시도했지만 다시 원래 체중으로 돌아왔다고 해요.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몸에 쌓이는 독소가 문제인데 독소가 해결되지 않으면 어떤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근원적인 비만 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언제든지 요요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만으로 인한 고혈압인 경우 혈관 해독을 하는 다이어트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유창민 씨는 백십칠 킬로그램에서 삼 개월 만에 삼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하여 현재 팔십오 킬로그램이 되었고 혈압도 정상 범위에 들어왔습니다. 과연 그의 해독 비법은 무엇일까요? 몸의 독소와 살을 빼기 위해 섭취한 마늘입니다. 마늘은 강한 냄새 외에 백 가지 이로움을 지녔다 하여 일해백리라 불리며 이천이 년 미국 타임지 선정 세계 십 대 건강식품 중 하나이죠. 마늘은 정말로 고혈압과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까요? 마늘에 들어있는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인 알리신은 혈액 내에서 활성산소 등을 제거해주고 살균이나 해독작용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티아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탄수화물 대사를 촉진하기 때문에 덜 찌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유창민 씨의 마늘 섭취법은 간단합니다. 마늘 두 쪽을 그릇에 담아 물을 이에서 세 티스푼 붓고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간 익힙니다. 마늘을 익혀서 섭취하면 좋은 점은 무엇일까요? 마늘을 육십 도 이상 열을 가하면 알리신 성분이 분해되면서 아젠이라는 성분이 생성됩니다. 이 아젠은 지방 분해와 혈전 방지 효능을 지니고 있어서 우리 몸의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유창민 씨는 익힌 마늘과 최고의 궁합인 이것을 함께 먹는다고 하는데요. 바로 무설탕 요거트입니다. 무가당 요거트 반컵에 익힌 마늘 두 쪽을 넣고 잘 섞어서 첫 끼니로 먹는다고 하는데요. 익힌 마늘과 요거트를 함께 섭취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요거트의 유산균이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해서 숙변을 제거하고 장의 해독을 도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트에 익힌 마늘을 넣어 먹으면 체내 해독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마늘과 궁합이 잘 맞는 또 다른 식재료는 무엇일까요? 바로 바나나입니다. 특히나 마늘은 비타민 B가 풍부한 식재료와 함께 먹으면 좋은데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항피로 비타민으로 불릴 만큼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비원의 체내 흡수율을 이십 배 정도 더 높여줍니다. 그렇다면 바나나와 마늘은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바나나와 마늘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썬 후 센 불에 프라이팬을 달군 후 물을 이에서 세 스푼 넣고 바나나와 마늘을 넣어 구워주면 바나나 마늘 구이 완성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마늘과 바나나를 함께 먹어볼 준비가 되셨나요? 이 두 가지 식품의 조합이 여러분의 건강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직접 경험해보세요. 아침에 마시는 마늘로 건강을 되찾은 또 다른 주인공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마늘과 올리브 오일로 무려 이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한 박정빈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산후우울증으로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고 그로 인해 메니에르병까지 발병했다고 합니다. 한쪽 귀가 거의 들리지 않아 고생했고 심한 어지럼증 때문에 걷다가 쓰러지기 일쑤였다고 하네요. 게다가 메니에르병 약의 부작용으로 수면 과다까지 겪으면서 몸무게가 칠십이 킬로그램까지 늘었다고 합니다. 살이 찌기 전에는 오십팔 킬로그램을 유지했었는데 그 비법은 바로 마늘 주스였습니다. 이 마늘 주스에는 사과, 바나나, 레몬, 그리고 마늘과 올리브 오일이 들어가는데요. 먼저 마늘을 삶아 준비합니다. 거기에 사과, 바나나, 레몬을 넣고 갈아주면 됩니다. 갈아낸 음료에 올리브오일 한 큰술을 넣어주면 마늘 주스 완성입니다. 사과와 바나나 덕분에 달콤한 맛이 일품이며 너무 걸쭉하면 물을 넣어 마셔도 좋다고 하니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다이어트 후 박정빈 씨는 자신감과 용기를 얻어 미인 대회에 출전해 일 등을 수상했고 머슬마니아 대회에서 당당히 삼관왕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 세상에 못할 일은 없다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여러분도 마늘 주스 한번 도전해보시겠어요? 신경과 전문의가 혈관 건강을 위해 매일 챙겨 먹고 있다는 음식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마늘입니다. 하루에 열 개씩 먹고 있다고 밝히기도 하였죠. 장민욱 전문의가 마늘을 강력히 추천하는 이유는 마늘에는 알리신과 에스알릴시스테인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고혈압 환자에게 마늘 추출물을 섭취하게 했더니 혈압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것과 함께 먹으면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으뜸이라고 하는데요. 심혈관 질환에 좋은 마늘과 최고의 궁합은 바로 우유입니다. 마늘과 우유, 이 두 가지를 함께 먹는 것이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알고 계신가요? 하지만 마늘의 강한 맛과 향 때문에 먹기 꺼려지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여기서 우유가 등장합니다. 우유는 마늘의 자극적인 맛과 향을 부드럽게 감싸주어 섭취를 훨씬 쉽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우유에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마늘의 소화를 돕고 그 영양소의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준비물도 간단합니다. 마늘 열에서 열다섯 개, 우유 오백 밀리리터, 그리고 꿀만 있으면 됩니다. 먼저 깐 마늘을 믹서에 넣어주세요. 그 다음 우유 오백 밀리리터를 부어 함께 갈아줍니다. 마지막으로 기호에 따라 꿀을 첨가하면 완성입니다. 생마늘이 부담스럽다면 마늘을 쪄주셔도 좋아요. 먼저 마늘을 쪄준 다음 우유 오백 밀리리터를 함께 갈아주면 되죠. 스파게티 소스 맛이 난다고 하니 정말 독특하죠? 마늘의 항산화 효과와 우유의 글루타치온, 락토페린 같은 성분이 만나면 노화 방지와 세포 보호 효과가 배가 된다고 하는데요. 그야말로 회춘을 위한 보약과도 같습니다. 정말 놀라운 동안 외모를 자랑하는 분이 있다고 하는데요. 의술의 도움 없이 스스로 회춘에 성공했다니 대단하죠. 이십 대 딸을 둔 엄마라고는 믿기지 않는 절대 동안이에요. 오십이 세라는 사실이 믿기 어려울 정도랍니다. 동갑내기와 비교해도 막강한 절대 동안이네요. 이은정 씨가 소개하는 비법이 바로 회춘 호르몬이 가득한 열 살은 어려 보이게 해주는 마늘우유입니다. 박경호 한의사님도 우유를 많이 먹으라고 권장하시는데 왜냐하면 마늘의 회춘 성분과 우유의 칼슘, 단백질이 만나면 그 효과가 배가 된다고 하거든요.
마늘과 우유, 이 둘의 조합이야말로 회춘을 위한 환상적인 궁합입니다. 이은정 씨는 믹서기도 필요 없는 더 간단한 방법으로 마늘 우유를 먹고 있다고 하는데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먼저 간마늘 반 숟가락을 준비하세요. 그리고 우유 한 숟가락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 이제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만 돌리면 완성입니다. 정말로 간단하죠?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젊음을 되찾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유 대신 두유는 어떨까요? 콩에는 비타민 비원이 풍부하고 마늘에는 알리신이 들어있습니다. 이 두 성분이 만나면 알리치아민이라는 유익한 물질이 생성된다고 해요. 비타민 비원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이는 피로 해소에 도움을 주고 더 활동적인 생활을 가능하게 합니다. 에너지를 공급하고 혈류 개선에도 좋다고 하니 정말 아주 효과적인 만남이라는 평가를 받을 만하죠. 이 두유와 마늘의 조합은 특히 수족냉증과 전립선염에 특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늘 두유를 마신 후 이십 분 동안 관찰한 결과 복용 전후의 체온 상태가 확연히 달랐다고 하네요. 뽀얀 피부 삼십칠 세라 믿기지 않는 박재범 씨의 비법 또한 마늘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박재범 씨의 비법인 마늘샷 만드는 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마늘을 살짝 데워야 한다고 하는데 왜냐고요? 알리신 성분이 나와야 하거든요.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랍니다. 그래서 오 초간 가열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하네요. 다음으로 목에 잘 넘어갈 수 있도록 마늘을 다져줍니다. 이제 레몬을 착즙기로 짜고 있는데요. 이런 착즙기를 이용하면 간편하고 깔끔하게 레몬을 백 퍼센트 짜낼 수 있죠. 다음 재료는 마누카 꿀입니다. 마누카 꿀 한 스푼에 레몬즙을 넣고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을 넣어 섞어줍니다. 여기에 고춧가루만 살짝 추가하면 매콤한 마늘 샷이 완성되었습니다. 한 잔을 원샷으로 마시면 되는데 건강에도 좋지만 맛도 좋다고 하네요. 예전에는 하루에 운동장 삼십 바퀴씩 돌며 오랜 시간 운동을 했다고 해요. 그게 건강한 줄 알았지만 감기에 한 달에 한 번씩 걸려 고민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늘 샷을 찾아본 거라고 하네요. 면역력에 엄청 좋을 뿐 아니라 이제 감기에 잘 안 걸린다고 하네요. 여러분도 오늘 한번 시도해 보시겠어요? 부인의 잔소리가 시작되는데요. 원인은 마늘 냄새였죠. 남편이 마늘을 너무 자주 사기 때문입니다. 이 부부는 원조 국악 스타인 김준호, 손심심 부부로 김준호 씨가 마늘을 자꾸 사는 이유는 한참 마늘이 싼 시기라서 그렇다고 해요. 마늘이 가득 담긴 망태기가 보이는데 그중 반 이상은 버리게 된다고 하니 아쉬운 표정이 역력합니다. 김준호 씨는 전국을 누비며 옛소리를 찾아 나섰던 사람입니다. 할머니 옆에서 마늘을 까도 노래는 안 알려주셨는데 그렇게 한참을 다듬다 보면 노래를 한 가락씩 알려주었다고 하죠. 전국 각지를 찾아다니며 우리 소리를 배웠던 젊은 날이 떠오르죠. 소리를 위해 강원도부터 해남까지 안 가본 곳이 없다고 하니 그의 열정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누구나 한 번쯤은 마늘을 잔뜩 사서 손질해본 기억이 있으실 텐데요. 마늘이 썩고 상해서 버리기 일쑤였죠. 그런데 마늘을 일 년 넘게 보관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마늘을 오래도록 신선하게 보관하는 비법은 바로 김치냉장고입니다. 하지만 그냥 넣으면 안 돼요. 부패가 빨라질 수 있거든요. 김치냉장고의 온도도 중요한데요. 낮은 온도에서 마늘이 녹색으로 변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김치냉장고의 온도는 영에서 이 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마늘을 구입하셨다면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먼저 신문지에 통마늘을 잘 펼쳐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세요. 이에서 삼 일 정도 껍질이 바싹 마를 때까지 충분히 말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늘 껍질의 수분을 완전히 날려주는 것이 핵심이에요. 이렇게 하면 곰팡이 없이 오래 저장할 수 있답니다. 잘 마른 통마늘은 일렬로 한 줄씩 말아서 보관하세요. 신문지로 말아놓은 통마늘을 밀폐 용기에 차곡차곡 담아주세요. 뚜껑을 덮어 밀봉한 상태로 김치냉장고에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김치냉장고에서 일 년도 보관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깐마늘의 경우 설탕이나 소금으로 보관하는 방법도 있어요. 보통은 그냥 냉장 보관을 하시겠지만 설탕을 사용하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보관할 때는 마늘 꼭지를 떼지 말고 그대로 두는 게 좋습니다. 밀폐용기 바닥에 설탕이나 소금을 평평하게 뿌리고 그 위에 키친타월을 얹으세요. 마늘을 한 겹 놓고 그 위에 키친타월을 덮는 식으로 겹쳐주세요. 마늘이 최대한 눌리지 않게 보관하면 한 달 정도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설탕이나 소금이 수분을 빨아들여 마늘이 싱싱하게 유지된답니다. 마늘을 보관할 때 서로 닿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마늘을 충분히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먹다 남은 통마늘은 비닐팩에 담아두고 흰 설탕을 조금 넣어 섞은 다음 입구를 꼭 묶어주세요. 냉장 보관하면 오 일 정도는 충분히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위암 극복 이야기부터 다이어트 성공 사례, 그리고 심혈관 건강 비법까지 정말 다양한 정보를 나눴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 마늘과 꿀, 우유, 요거트 같은 식품들이 어떻게 건강을 지켜주는지 아셨죠? 마늘이 가진 강력한 항산화 효과와 함께 혈압 관리, 면역력 강화, 피로 회복까지 도울 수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또 마늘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는 궁합 식품들까지 소개해드렸으니 바로 실천해보시면 좋겠어요. 마늘은 백 가지 이로움이 있다는 일해백리라는 말처럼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최고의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오늘부터 마늘과 꿀처럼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습관을 하나씩 추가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건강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